김호정 정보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김호정의 생활에 대한 최신 업데이트와 흥미로운 인사이트를 전해드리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최근에 팬들 사이에서 이야기가 되고 있는 소식이 있습니다. 김호정이 그보다 10살 어린 여성 대표와 로맨틱한 관계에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능성 있는 로맨틱한 발전에 대해 팬들은 매우 호기심이 많고 흥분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결혼 가능한 나이에 이른 김호정에게 축하의 메시지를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며칠 전 김호정이 한 여성과 공원에서 걷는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그와 함께 있던 이 여성은 유명한 여성 CEO와 매우 닮아 있었고 매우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들은 매우 친밀해 보였고 이로 인해 그들의 관계에 대한 추측이 더욱 부풀어 올랐습니다. 김호정의 소속사는 김호정이 공원에서 여성과 함께 있었다는 것이 사실이라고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여성이 김호정의 여자친구가 아니라고 명확히 했습니다. 그가 함께 있던 여성은 유명한 패션 하우스의 대표였습니다. 이 여성 CEO는 김호정에게 협업 프로젝트를 제안하고 그래서 그는 이 여성을 만났습니다. 우연히 김호정은 팬들에게 이 여성 CEO의 가게로 가는 주차장에서 걷는 모습을 포착되었습니다. 그러나 김호정의 소속사는 그의 로맨스에 대한 소문이 근거 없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들은 김호정이 현재 자신의 활동에 집중하고 있으며 결혼할 계획이 없다고 단언했습니다. 대신 그는 위에서 언급한 패션 브랜드와의 협업 제안을 심각하게 고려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김호정이 성공적으로 활동을 재개하고 우리에게 더 많은 훌륭한 음악을 가져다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소식으로 김호정과 손태진이 남자 가수상의 세 번째 자리를 위한 치열한 경쟁에 있습니다. 김호정은 지난달 2678점으로 두 번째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두 별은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처음부터 주목을 받았습니다. 7월에 시작된 네티즌상은 팬들의 감정에 의해 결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호정의 소속사는 최근 그가 작업 중인 프로젝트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김호정은 다음 앨범을 준비하고 있으며 팬들에게 더 다양한 음악과 공연을 선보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앨범은 그의 음악적 성장과 변화를 보여주는 의미 있는 작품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는 김호정에게 최선의 바람을 전하며 그의 다가오는 앨범을 고대하고 있습니다.